엄마 저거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써있어?
박난순 엄마 특별 상영관.
상영관. 아이고. 아, 청와보죠, 뭐.
이야.
우와.
<laughs>
처음 와보지.
어머니를 위해서 통으로 들렸습니다.
이야.
자, 다 같이 큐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큐!
엄마, 까꿍. <laughs> 막둥이야. 엄마, 이제는 엄마 혼자 남았잖아. 응? 이제는 이제 일을 조금 줄이시고, 엄마 이제는 행복하게 살자. 엄마, 이제 나서면 여행도 다니고 우리 가족끼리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엄마, 진심으로 사랑해.
응, 고맙습니다.
이제까지 억척스럽게 사셨으니까 이제는 좀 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삼남매가 잘 할게요. 아빠 가시고 잘 이겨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항상 농사 지으신 거 보내주시고 김장 다 해서 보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는 허리 수술하고 허리 펴지면 또 좋은 추억, 행복한 추억 많이 쌓아요.
고맙습니다.
어머니 깜짝 놀랐죠? 저희 삼남매를 이렇게 키워주시고 길러주시고, 항상 고맙게 생각해요. 행복한 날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있는 건 아버지가 하늘에서 어머니 허리 고쳐주라고 이렇게 저희에게 이렇게 사연을 보낸 것 같아요. 모든 게 아버지 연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니, 예전에 아버지께는 사랑한다는 말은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께 사랑한다는 말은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어머니 사랑합니다. 앞으로 아버지께 못다한 효도 어머니께 다 해드릴게요. 사랑해, 어머니.
나도 사랑한다.